어떻게 해야 되냐? 옛날에는 속도도 중요하고 정확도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게 이거야. 방향성. 이건 곱하기야. 방향성이 잘못되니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소용없더라는 거야. 제가 방향성을 잃고 헤맨 게 대기업에서 십삼 년, 내 사업한다고 한 십이 년, 평생을 낭비했어. 죽으라고. 응? 방향성이 잘못됐더라는 거야. 그럼 그 방향성은 누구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안 된다. 우리가 서민들이 다 소경인데 부자 되는 방법 모르는데 다 소경 얘기해. 회장님이 딱 부자가 되는 방법을 방향을 제시했잖아. 어? 정북항의 원리로 정확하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잖아. 그대로만 따라가면 돼. 길 잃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가는 사람의 스폰서의 손을 잡고 제발 놓지 마세요. 붙들고만 가시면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애터미를 이해를 하는 건 간단해. 과거에는 왜 이 애터미가 이해 안 되냐? 속도가 높으면 정확도가 떨어져. 가격이 높으면 어떻게? 예? 품질이 높으면 가격이 높아. 품질이 좋으면서 가격을 떨어뜨리는 방법이 없었단 말이야. 그 과거에는 이 곡선이었는데 애터미는 정 이게 싸면서 이게 세상 밖으로 툭 튀어나온 거야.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그런 일이 어딨어. 싸면서 좋은 게 말이 돼? 그러니까 이, 거기서부터 헷갈리는 거야. 그러니까 대중명품이야. 명품은 옛날에 누가 썼어요? 부자들만. 근데 서민도 쓰라 이게야. 이 컨셉. 그게 대중자본주의란 말이야. 거기서 나오는 게 대중자본주의야. 에? 절대 명품, 절대 가격. 어? 그거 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바뀐 거예요, 이게. 속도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과거에 불편했던 거 다 버려야 돼. 마라톤 뛰는데 지금 이, 이 옷 입고 뛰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최대한 어떻게? 팬티만 입고, 그죠? 가릴 것만 좀 가리고. 에? 이 양복 입고 뛰어요? 이게 과거의 껍데기라고. 이걸 빨리 내려놔야 돼. 난 옛날에 뭐였고 나의 뭐 뭐였고 그 자존심. 이거 딱 내려놓기만 하고 홀딱 벗으면 돼. 대신 팬티는 입으셔야 돼. 버릴 건 버리고 어떻게? 그리고 정확도, 목표가 있어야 돼. 바로 그건 여러분의 꿈이야. 나이고 싶은 나의 꿈. 진정 사랑하고 싶은 나의 꿈. 어떻게 살 건가. 그래서 지난주에 그 얘기했던 거잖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다. 어? 그거에 사전 계획을 세워서 어떻게 해요? 인생 시나리오를 쓰고 목표를 설정하고 거기에 목표를 향해서 포커싱 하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 집중하시는 거예요. 일 순위가 여기가 돼야 돼. 여기로 오는데 와야 될까 말까? 꿈이 줄까 말까 해요. 여기 그냥 오는 거야. 일주일에 화요일 날은 무조건 와 있어야 돼 그냥. 이거를 삼 개월 동안 연습하시는 거야.
김유신이가 술이 취해가지고 이제 집에 갑니다. 집에 가자고 딱 했더니, 딱 내렸더니 천관녀 집이야. 자기 기생 그 저기 애인한테 알아서 딱 갖다 바쳐. 응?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칼을 빼서 사랑하는 말을 죽였잖아. 결단하시라는 거예요. 변화돼야 돼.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르게 계속 옛날 방법으로 가. 그러니까 갔다가 일주일에 한 번 오면 제정신 여기 돌아오는 거야. 또 세상 밖 가면 또 어지러워. 그래서 일주일에 와 있어요. 근데 삼 주만 가 있으면 아웃이야. 딱 삼 주 미팅 빠졌을 때 사 주째 안 온 사람은 거의 아웃이야. 어. 그래서 미팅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이 혼자서 이 사업을 하면 삽질하는 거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포크레인 방법을 배우는 것이 바로 이런 성공대학의 입과에서 앉아서 습관화시키는 거야. 그냥. 에? 듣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이거 안 쉬워. 이거 쉽지 않다니까. 학교 다닐 때도 쉽지 않았는데 이게 나이 들고 다 퇴직해가지고 칠십 대인데 앉아가지고 이거 들으려니 몸이 막 지진 난다고. 얘야 빨리 가서 쉬자. 나 혹시 쑤신다 막 이런다고. 근데 그걸 이기려면 내가 꿈이 있어야 돼. 내가 이대로 살다가는 한이 맺혀서 못 살겠다. 내 자식들한테 진짜 부끄럽겠다. 내가 요번에 며칠 전에 진짜 딸내미 아주 그냥 야단치면서 야단치면서 내가 부끄러웠어. 빨리 핀대서 빨리 진짜 해서 유학 보낼 수 있는 정도는 대놓고 유학 필요 없다라고 얘기해야지. 지금 그거 얘기를 못해. 예? 아무 소용이 없다니까. 어? 어. 그러려면 여러분 변화해야 되는데 어떻게 변하냐? 따라하겠습니다. 새로운 나를 만들기 위해 자신에게 투자하라. 애터미의 성공 방법은 이거예요. 남한테 투자하지 말고 뭐요? 아, 나 자신에게. 왜? 내 자체가 걸어다니는 기업이야, 기업. 내 몸, 내 광고 모델이야. 홍보대사야. 내 매장을. 아까 얘기했죠. 화장품 내가 좋다고 하면서 맨날 뾰루지가 나. 그리고 쭈글쭈글해. 그냥 피곤이 쩔어가지고 막 그냥 자글자글해. 응. 우리 와이프 암이 십이 년을 발랄랐어. 피부 좋다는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 좋다라고만 해. 좋다라고. 성분이 좋다라고. 애터미 거 일 년 반 받고 난 다음부터는 가만히 다녀도 어떻게? 너 피부가 너 요새 그 뭐야 그 마사지인가 뭔가 그 힐링 있잖아요. 예? 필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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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냐? 뭐 어디 그 얘기 들어. 아니 근데 어떻게 좋았어? 애터미 거로 바꿨는데 에이 애터미 거? 에이 이러고 말아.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음. 그때 당당하게 얘기하시면 돼. 써보고 너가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해. 어떻게 하라고요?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해. 이게 배 있어야 돼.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하라고요? 네. 우리 회사는 반품 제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두려워요? 어, 쓰던 것도 현금으로 돌려줘. 그러면 왜? 말이 돼? 현금으로. 아니, 그게 써보라니까. 응. 그렇게 쓰게 하는 거야. 애터미 제품을 내가 사용하고 싶게끔, 또 애터미 사업을 하고 싶게끔 하려는데, 맨날 저기 우리 저 은마 아파트도 보면 카트에다가 그 칠십 세 할머니가 계속 이 아침마다 이만큼 해서 동네방네 다 돈대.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사업하자고 하면 어떨까? 아, 나도 저것처럼 똑같이 하라고 하는구나. 해, 안 해? 복제 사업이란 말이야. 절대 안 해. 어? 그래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생긴다고 여러분 할 것 같아요? 마지못해서 할 수 없는 사람은 하겠지. 근데 레벨 괜찮은 사람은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시스템이 레벨 괜찮은 사람들이 여러분 파트너로 들어오는 게 나아요? 나보다 못한 사람이 들어오는 게 나아요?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외적 이걸 갖추는 거야. 그리고 외적만 가지고는 안 돼. 내적인 어떤 부분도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문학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성현 박사님이 그래서 신사숙녀가 보는 겉, 겉모습만 아니라 어떻게? 신사숙녀가 되는 것을 매달 가리키잖아. 내적 자세를 위해서. 그래서 또 하나 생각하면 돼. 내가 나를 고용하겠는가? 내가 사장이라면. 회원은 등록해놓고 육 개월이 지나는데 제품이 뭐가 있는지도 몰라. 그리고 미팅에는 왔다리 갔다리 해. 그러면 여러분은 사장이면 그 사람을 어떻게 해야 돼? 그건 알아. 근데 왜 본인은 <laughs> 안 잘라? <laughs> 희한해. 이게 뭐냐? 나를, 나를 고용한다고 생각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어떻게? 내가 먼저 이제 아마추어 삶에서 프로가 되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걸 갖다가 압축해서 배우는 과정이 뭐다? 세븐코어 과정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븐코어에서 뭘 하는 것이 가장 포커스냐? 바로 따라하겠습니다. 습관 바꾸기. 과거에 잘못된 생각에 의해서 어떻게? 생각이 잘못되니까 행동이 자, 바로, 바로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먼저 생각을 바꾸는 거야. 생각을 경영하는 거야. 체인지 마인드 하고, 그럼 체인지 마인드 하려면 아까 같은 시대 변화 흐름과 여러 가지 어떤 지식적인 걸 내가 자꾸 이제 깨야 돼. 고정관념을 깰 수 있는 걸. 이걸 배운 거를 이걸 빨리 행동으로 옮겨야 돼. 요번 주도 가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런 얘기. 뭘 하라고요? 만나서 뭐, 뭔 얘기 하라고요?
뭔 얘기하라고 그랬어요? 아니, 그죠. 자산과 부채도 얘기했지만 세상 다는 게 여러 가지 있잖아. 야, 왜 우리가 열심히 사는데 가난해지는 이유 너 알겠니? 이런 것부터 화두를, 그런 것부터 배운 거를, 오늘 배운 거를 어떻게 일주일 동안 써보란 말이야, 행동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해보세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요. 여러분이 굉장히 유식해졌다라는 얘기를 듣게 돼요. 예? 어, 별거 아닌데. 관심을 갖게 돼. 예? 그러다 보면 행동이 점점 점점 바뀌면서 행동의 고착화, 자동 습관화가 되면 어떻게 해요? 그때 무의식적 유능자가 됩니다. 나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데 유능해져 있어. 내가 칼을 그냥 대는데 어떻게? 저절로 썰려져. 나는 손을 탁 터치했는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 막 이렇게 튀어나와. 사람들이. 어느 날. 그런 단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건 왜 그러냐? 의식의 세계와 무의식의 세계는 오 퍼센트와 구십오 퍼센트의 싸움인데 대부분 사람들은 무의식에 의해서 자기가 잘못된 거에 의해서 어떻게? 행동을 하게 돼 있어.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행동은 무의식에 돼. 제가 살이 안 빠지는 이유가 오십오 년 동안 내 무의식 속에 뭔가 보면 자동화 돼 있는 게 있어. 뭐냐? 연속극을 보다가 내가 계속 살을 빼겠다라고 생각하다가도 연속극에서 걔가 밤에 후룩후룩 마시면서 아, 역시 진짬뽕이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그거 듣는 사람 나는 부엌으로 가고 있어. 물을 올리고 있어. 그리고 뜯어서 라면을 끓이고 있으면 우리 아빠 또 밤에 뭘 먹어? 아, 요번 하루 하루만 아이고 내일부터 끊을게. 이걸 오십오 년을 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뚱뚱해진 거라고. 의식은 저도요, 비처럼 몸짱해서 김태희 같은 마누라 한번 얻고 싶어. 몸짱 돼서. 그 의식은 다 있다니까? 근데 어떻게? 무의식은 뚱뚱한 아저씨의 패턴을 그대로 갖고 있어. 제가 다른 거 못해도 이건 못 끊겠더라고. 근데 제가 해결책을 하나 찾았어. 제가 작년에 분명히 그 얘기했죠? 칠 킬로그램 뺄 거라고. 네? 제가 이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아, 잘 모르겠죠? 자, 제가 증거로 이 옷을 제가 못 입었습니다. 이 옷을 못 입었어요. 우리 딸내미가 사준 건데 이게 배가 나와가지고 이게, 이게 터지기 때문에 못 입었어요. 오늘 그래서 입고 나온 거야. 근데 그 비결이 있었어요. 바로 심층수예요. 아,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병원을 두 군데를 갔거든요. 아까 이거 맞고 또 혈압약이 떨어져가지고 혈압, 혈압이 완벽하게 정상이 됐습니다. 두 달 만에.
제가 백구십까지 올라갔었어요. 작년에. 혈압이 드디어 백십, 몇 칠십 딱 정상으로 왔어요. 오늘 병원에서 체크하는데. 심층수 때문에 그래요. 먹어야 돼 말아야 돼요. 네. 계속 먹다 보면 이게 내 몸이 심층수로 계속 한 일 년을 먹다 보면 이제 심층수 안 먹을 수 있다 없다? 몸 안 먹으면 이제 못 땡겨. 미치겠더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만드는 거야. 그렇게 만드는 거야. 뭔가 효력이 될 때까지 만드는 거야. 그래서 애터미는 어떻게? 그런 자세가 완벽하게 나올 때까지, 자세가 좋을 때까지, 좋은 자세 나올 때까지, 그리고 그 좋은 자세 나오는 사람 두 명을 내가 먼저 되고 두 명을 찾을 수 있어야 돼. 내가 먼저 돼야 돼요. 내가 먼저 돼야 두 명을 찾을 수 있어. 내가 안 되는데 자꾸 찾으려니까 온팽인데 내가 맨날 찾는 게 온팽이밖에 더 나오냐고. 아니, 아니지. 반팽이밖에 더 나오냐고. 내가 온팽이가 되도록 노력해야 온팽이가 나온다고. 그 온팽이 나온 다음에 어떻게 이 사람을 온팽이 되도록 또 찾는 방법을 갖춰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 되면 죽으라고 뛰면 어떻게? 요 모양이 만들어져. 그래서 각각 삼십만 포인트씩 하는 연습을 하는 거야. 어떻게 해요? 각각 삼십만 포인트씩. 상반기, 하반기. 그러면 어떻게 돼요? 판매사 구도가 나옵니다. 요 나온 다음에 판매사를 도전하면요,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딱 세 번이면. 요걸 된 다음에 판매사를 도전하면 세 번 만에 오토 판매사가 돼요. 근데 이 구도가 안 나온 다음에 하면 다섯 번에서 일곱 번을 도전을 하셔야 돼. 예, 그건 여러분 선택이에요. 사, 여건에 따라서. 그래서 일곱 가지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더라는 얘기입니다. 성공하는 데는 딴 게 아니라 바로 아까 노재영 본부장이 얘기했던 게 필리핀에 가서 아까 여러 가지 장황한 얘기를 필리핀 사람한테 하려면 공감대가 형성 안 돼요. 복제시킬 건 딱 하나예요. 이거. 성공하려면 뭐라고요? 뭘 해야 돼요? 라고 하면 뭐라고 해줘야 돼? 세븐코어 하면 돼. 요거 일곱 가지 매일 실천하면 성공해. 그럼 일곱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또 있어. 자, 여기서 백 퍼센트 애용이 이거 첫 번째 게 되면 몇 프로 성공하냐? 오십 퍼센트 이상 성공한 거예요. 제품만 올바르게 애용하면 몇 프로가 성공해요? 오십 퍼센트. 이런 미팅에 참석해서 지겹지만 앉아서 들을 수 있는 힘이 내 몸에 습관화되면 또 삼십 퍼센트. 그래서 팔십 퍼센트가 끝나. 이게 팔십 퍼센트가 돼서 삼 개월 이상 몸에 체득이 되는데 삼 개월이 걸려요. 어떤 사람이든 간에 몸에 습관화, 자동화 습관화 되는 데는 몇 개월이 걸린다고요? 백 일.
그러니까 백 일 동안 집중해서 몸을 익히는 거야. 이게 되고 나면 팔십 퍼센트가 해결되잖아요. 그럼 삼 번이 저절로 해결돼. 자기도 모르게 소비자를 구축하는 방법을 배우게 됐어요. 그러면 또 십 퍼센트가 완성이 돼. 그럼 구십 퍼센트가 완성돼. 구십 퍼센트 되면서 초기 삼 개월에는 소비자 구축을 하는 거예요. 초기 삼 개월에는 뭘 구축하는 거라고요? 소비자를 구축하는 거예요. 소비자를 오십 몇 명을 쭉 깔다 보면 그 중에서 튀는 놈이 있어. 아까 한 대로 아까 탁 했을 때 뭔가 탁 나오는 사람이 있다고. 그게 진짜야? 진짜 정말 그렇게 싸고 좋아? 진짜 맞아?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고 이미 준비되어 있는 리더가 있고 뭔가 찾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그런 사람은 어떻게? 스폰서를 만나게 하고 이런 자리에 앉혀놓으면 그 사람이 알아서 열린다고. 신받다. 그러면 끝나는 거야 이게. 나머지는 어떻게? 리더십 쌓기예요. 오 번은 어떻게? 매일매일 동영상 들을 수 있어 없어요? 이것 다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어떻게? 스폰서랑 전화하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리더십 쌓기에서 계속 책도 좀 읽고 공부도 좀 하고 이성현 박사 세미나 가서 들은 거 하고. 사 번이 좀 힘들지. 사업 설명. 그러니까 사 번은 여러분들이 하지 마시고 누구랑 한다? 스폰서랑 한다. 자, 이거를 제일 잘 선택, 그, 실천을 하셔서 빨리 박수로.